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친구의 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러 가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친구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. 날씨가 매우 좋네요. 친구네 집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친구의 짐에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같이 갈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얘는 저랑 한 이십 년 지기 친구고 같이 육 개월 동안 세계 일주를 떠날 예정입니다.
자, 일단 큰,
일단은 짐을 털어봅시다, 같이.
아샤, 얘가 이제 큰 가방 미네.
가방은 한 몇 리터 정도 돼요?
한 사십사 리터 정도?
사십사.
그러니까 크기는 어, 딱 더블백 정도로.
딱 기내용이네요.
어, 맞아.
진짜 군대 더블백이네요. 군대 더블백.
딱 들고 다닐 보조 가방. 여기는 뭐 삼각대도 있고 우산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,
아, 이건 뭐죠? 아, 상비약 같은 그런
어, 뭐 마데카솔 뭐 이런 거 이런 거 들고 다닐 거고. 자, 요건 이제 필요한 서류들.
서류들.
여기는 이제 각종 상비약, 뭐 타이레놀이든 뭐 설사약이든 뭐든 이렇게 있고.
아, 인도에서는 필수, 필수템이라.
그렇지. 그리고 이제 여기는 내가 개인적으로 먹고 있는
아, 그쵸.
피나모아 탈모약.
이제 뭐 무슨, 아, <laughs> 밝히시나요?
뭐 어때?
<laughs> 아, 그래도 예, 풍성하네요.
예방하는 게 좋은 건데. 씨. 음, 그리고 여기 이제 속옷이랑 뭐 장갑, 양말 요런 거.
아, 너무 속옷까지 다. 아, 아, 이거는 진짜 여기 군용이라고 딱 적혀 있네요.
이거 이제 마루오카 장갑. 겨울에 유용한. 그렇지, 군용이지, 군용.
멋있네요.
그리고 보면은
그리고 안에 옷은 뭘 준비하셨을까요?
옷은 이렇게 레플리카 두 벌. 이건 뭐 수영복으로도 되고, 요거는 내가 이제 알리안츠 아레나 가갖고 입을 옷.
어, 역시 뮌헨 몇 년 팬이시죠?
스파이더맨. 그래도 한 십 년 가까이 되지 않았나? 그리고 여기도 이제 수영복 겸 뭐 잠옷.
이것도 뭐 다 뮌헨이 적혀 있는 것 같네요.
그지? 얘도 뮌헨이야. 이거는 바람막이.
진짜 뮌헨 지역 가면은 사랑받겠네요. <laughs> 동양인이 뮌헨을 이렇게 사랑해준다니.
인종차별은 안 당했으면 좋겠어.
네, 가방도 뮌헨이고. <laughs>
어, 독일이 그렇게 심하다 그러던데. 요것도 이제 수영복 겸 반팔.
반바지인가요? 아, 아, 그 예전에 유행했던 로카티.
이거 그거 반팔. 로카티. 로카티. 진짜 막 입기에 이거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.
네, 이거는 이제 뭐 셔츠,
남방이고, 여기 이제 안에 입을 음, 이너웨어고, 이제 너가 준 경량 패딩.
이너. 이건 제가 선물해준 후줄근한 경량 패딩.
경량 패딩. 원래 내가 요거는 면바지, 여기에 이제 좀 수납 공간이 많아가지고 바지에 이런 데다 이제 숨겨갈 예정이야.
아,
무거운 것들, 핸드폰이나 배터리나 이런 것들.
뭐 예를 들면 이런, 음, 그쵸.
이건 또 여기다 이제 숨겨갈 예정.
우리가 이제 수화물만 이용한, 기내 수화물만 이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무게 맞추기가 힘들죠.
칠 킬로그램를 맞추려면은 원래 내가 레깅스를 챙겼었는데 레깅스 말고 그냥 하나 더 입을 수 있는 바지 옵션을 더 넣었어. 그냥 레깅스 빼고.
음, 어,
그래서 겨울에 그냥 이거 안에다가 이거 입는 거지.
여러 개 껴입게.
음, 그런 식으로. 그럼 바지 하나 더 생기잖아, 옷이.
좋네요.
이렇게 다 해서 무게 재보면 아까 몇 킬로였어?
아까 한 오 점 구 정도 나왔습니다.
오 점 구. 거기다 이제 노트북이 들어가니까.
오 점 구에 이제 여기 있는 이 노트북까지 하면은 딱 칠 킬로그램가 완성이 되네요.
그렇지. 이렇게 짐을 쌌습니다.
네.